내일 아침에는 오늘보다 더 춥겠습니다. 경기 북부와 강원도, 경상남북도 일부 내륙에는 한파특보가 발효됐는데요. 강릉은 영하 이 도, 춘천은 영하 십 도로 시작해서 평년 기온을 밑돌겠습니다. 한편 내일 충청과 호남 지역을 중심으로 많은 눈이 오겠는데요. 예상되는 눈의 양은 충남 서해안과 전북 서해안, 제주도 산간에 오에서 십 센티미터, 충남 내륙과 전북 내륙, 전라남도에 이에서 팔 센티미터고요. 경기 서해안과 충청북도, 제주도에 일에서 삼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현재 전국에 가끔 구름 낀 상태입니다. 내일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. 오늘과 내일 해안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요. 일부 내륙에도 약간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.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내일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육 도로 오늘보다 오 도가량 낮아서 춥겠고요. 낮 최고기온은 서울 일 도, 전주와 광주 삼 도로 오늘보다 낮겠습니다. 현재 동해 중부 먼바다와 서해 남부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발효돼 있습니다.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.